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아, 떡상코인의 코인 대통령입니다. 자, 그리고 오늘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할 겁니다. 이 스웰, 아, 리플의 스웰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하실 텐데, 일단은 뭐 최근 리플 가격의 급등세나 아니면은 이제 커뮤니티 어, 등등 어, 가장 뜨겁게 달구는 게 바로 이 스웰일 거예요. 그죠? 이 스웰일 건데, 자, 근데 이 스웰 관련돼서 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스웰이 뭔지 어, 모르시는 분도 있어요. 그죠? 어, 그리고 과연 또 리또속일까라는 것은 무슨 말일까요? 어, 이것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요. 음, 자, 알아볼 텐데, 자, 우선 스웰이 무엇이냐라는 거예요. 스웰. 아, 리플 스웰. 자, 리플 스웰 같은 경우에는 바로 이제, 어, 리플이 주최하는 공개협의회 행사이자 마케팅의 일환으로 유명 인사들이 대거 참석하는, 어, 연사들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자, 아, 누구예요? 음, 빌 클린턴이죠. 어, 전 대통령. 자, 올해 이천십팔 년 시월 일일부터 이일까지, 음, 올해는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 자, 이번에는 샌프란시스코에서, 어, 좀 진행이 됩니다. 샌프란시스코 진행이 되는데, 자, 이번에는 이제 빌 클린턴 대통령, 어, 전 대통령이죠. 어, 미국 전 대통령이 좀 출연해서, 음, 기조 연설자로 이제 참여할 예정에서 이제 큰 주목을, 어, 받고 있다는 겁니다. 자, 우선, 어, 리플 이제 스웰 효과, 어, 무엇일까요? 바로 마케팅이에요. 예, 마케팅. 제가 예전에도 계속 말씀드렸듯이 리플은 마케팅 인프라가 너무나도 잘 돼 있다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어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마케팅의 일환으로 사용하기에 너무나도 좋다는 거죠. 그죠? 특히나 빌 클린턴 대통령이 나온다면. 자, 가상화폐 가격은 해당 화폐, 음, 이슈나 아니면 이제 투자자들이 이제 기대치가, 아, 합쳐져 가지고 형성이 되는데, 자, 유명 인사들이 참여할 만큼 이슈와 이제 관심, 음, 그리고 어떤 내용이 발표될지에 대한 기대감, 아, 이런 것들이 스웰이라는 컨퍼런스가 가지고 있는 최고의 마케팅 수단이라고 좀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뭐 일단은, 어, 스웰 일정이야. 아, 뭐 그렇다 치고 일정은 일단 뭐 시월 일일부터 이일까지, 음, 오전 일곱 시. 예, 오전 일곱 시. 자, 우리나라 시간으로 친다면은, 어, 오늘이죠. 어, 시월 일일, 어, 열한 시입니다. 밤 열한 시. 장소는 미국 샌프란시스코에서 하고. 자, 그런데 왜 일단은, 음, 말씀을 드렸냐라고 한다면, 자, 리또속은 이제 리플에 또 속았다라는 약어죠. 어, 약어인데, 자, 일단 항상 투자자들이 괴롭힌, 항상 투자자들을 괴롭힌 리플이었어요. 리플이었는데, 그 투자자들의 애칭이라고도 좀 볼 수 있는데, 사실 이번 리플 스웰이 처음이 아니라 작년에도 개최된 적이 있습니다. 자, 리또속을 다시 한번 이제 확인시켜준 작년 스웰의 차트를 보면서 한번 예측을 한번 해볼게요. 음. 자, 일봉 기준으로 작년 팔일, 팔월부터 시월까지 차트예요. 그죠? 자, 스웰 발표일 날 고점 삼백사십사 원을 찍습니다. 아, 그죠? 팔월, 어. 자, 그리고, 어, 어떻게 돼요?
요렇게 진행이 되면서 자, 칠 일, 스웰 칠 일 전까지 기대감이 상승하면서 고점 삼백이십삼 원을 찍어줘요. 음. 자, 그 다음에 어, 스웰 당일날 고점 삼백이십구 원을 찍고 어떻게 됐습니까 지금? 어, 내려가주는 모습을 보여주죠. 그죠? 자, 볼게요. 일단은 여기가 어, 팔월, 어, 팔월 이십삼일입니다. 어, 십칠 년 팔월 이십삼일. 자, 십칠 년 팔월 이십삼일인데, 자, 리플 스웰이 있을 거라는 발표 직후에 신고점을 갱신해요. 어, 신고점을 갱신해주고, 그 다음 이제 두 번째가 여기를 보셔야 되는데, 어, 자, 여기는 이제 일주일, 스웰이 일주일 남았습니다. 일주일 남았는데 기대감이랑 뭐 등등해서 시월 팔일까지 점진적으로 상승을 해줍니다. 어, 상승을 해주다가, 자, 이렇게 스웰에 대한 기대감이 고점을 여러 번 찍어주고요. 어, 자연스럽게 투자자들에게 스웰 이후의 가격에 대한 기대감이 더욱 높아집니다. 자, 이렇게 세 번째까지 또 이제 왔는데, 여기 제가 표시해놓은데, 음, 세 번째까지 오면서 시월 십육일 스웰 당일날, 어, 스웰 당일날 어떻게 돼요? 어, 스웰 시작 전인 삼백이십구 원으로 다시 한번 고점을 딱 찍어주고요. 어, 다시 한번 고점을 찍어주고, 어, 스웰 시작 직후에 십육 퍼센트 급감을 합니다. 음, 여기까지 급감을 해버려요. 자, 이런 사태가 발생하기 때문에 리또속이라는 별명이, 어, 아주 확고히, 어, 되는 그런, 음, 사건이었죠. 자, 그럼 이번 스웰 이후에 어떻게 될 것이냐. 자, 바로 이제 xRapid라는 게 여기서 또 등장을 하죠. 음, xRapid가 등장을 하는데, 자, 지금 같은 경우에는 뭐 xRapid의 출시 소식에 이제 추석에도 반등이 이제 한번 됐고요. 이후 이제 조정을 지금 계속 겪고 있는데, 리플 스웰이 다가오면서 거래량이 살아나고 있고요. 어, 거래량은 꾸준히, 끊임없이 꾸준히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점점 상승하고 있는데, 자, 이미 기대감은 최대치라고 조금 볼 수 있어요. 기대감은 최대치. 이 스웰에 대한 기대감은 최대치다. 자, 그렇다면 이제 남은 거는 xRapid다. 그죠? 시월 일일부터 어, 어떻게 좀 적용을 한번 시켜보겠다라고 하는 이 xRapid의 어떤 움직임 자체가, 음, 이제는 가장 클 거라는 거예요. 자, 이후 행보가 가장 중요한 시점인데, 지금 같은 경우에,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기대감은 최고치다. 그죠? 그리고 이미 기대감은 한 차례 펌핑을 일어났었고, 팔백 원 이상, 구백 원 좀 가까이 가는, 어, 펌핑이 일어났었고, 작년 리플이 또 저지른, 어, 이 사건, 어, 기억해 봤을 때 지금 타이밍에는 오히려 리플에 대한 투자가 모험이 되지 않을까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스웰에서 큰 호재성 이슈가 발표 가능성과 그 다음에, 어, 이 주포들, 어, 세력들의 또한 움직임들, 아, 이런 것도 봤을 때, 자, 지금은 관망 후에 진입하는 건 나쁘지 않다라고 또 봐지고, 지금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역시나, 음, 엑스래피드다. 아, xRapid 가장 중요하겠고, 자, 이 엑스래피드와 지금 스웰에서의 어떠한 이슈가 어떤 게 나올지, 어, 가 가장 궁금해요. 자, 그 이슈와 이 엑스래피드의 행보가 겹쳐진다라고 한다면 리플, 어, 천 원 그대로 돌파하죠. 음, 우리나라 이거 천 원 그대로 돌파할 수 있기 때문에, 어, 한번 좀 지속적으로 좀 보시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지금 이렇게 좀 보시면서, 어, 매매를 하셔야 아, 돈을 벌 수 있다는 거예요. 그죠? 돈을 벌 수 있고, 정말 여러분들이 원하신다라고 한다면 원하신다라고 한다면 어, 제가 어, 여러분들 어, 충분히 매매할 수 있도록 잡아드리기도 합니다. 어, 어디에서? 떡상코인 어플에서 잡아드리는데, 어플에서 잡아드리는 게 아니에요. 어플 잡아드리는 게 아니고 이 어플로 들어가시면 뭐 이것저것 정보와 어, 방금 말씀드린 수에 대한 내용도 충분히 더 있겠지만 어, 가장 중요한 건 그 안에 있는 카톡방입니다. 그 안에 있는 카톡방에 들어오신다라고 한다면 어, 충분히 실시간 매매적인 부분들, 어, 매일매일 수익 실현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충분히 어, 좀 들어와시, 들어오셔가지고 사용하시면 너무나도 좋겠다. 그죠? 자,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떡상코인을 검색하세요. 거기서 검색하신 다음에 어, 여기서 이제 떡상코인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 안에 이제 어플리케이션의 그 카카오톡에 대한 어, 음, 그 주소라든가 어, 링크 주소라든가 이런 게 있으니까 또 그 안에 또 이제 각종 호재 이슈들, 어, 기사거리들 많으니까요. 또 한번 보시고 여러분들 또 판단하기 쉽게, 알기 쉽게 또 이제 해석까지 해놨으니까 보시면 너무나도 좋겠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오늘 내 준비한 내용은 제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준비를 했는데 어, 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어, 구독을 눌러주신다면 제가 너무너무나 힘이 나서 열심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래요. 자, 여러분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어, 저는 어, 떡상코인의 코인 대통령이었습니다. 저는 그럼 오늘 요걸로 마치고 내일 어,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